번째 시간입니다. 고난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자연인들, 이제 좋은 말로 하는 거죠. 원래 죄인들입니다. 아담의 하나님이 부르실 때 그 징조를 봤습니다. 그 후에 이제 복음으로 거듭난 다음에 구원받은 거죠. 제일 먼저 이제 대하고 가장 많이 이제 접하는 구절 중에 하나가 고린도후서 5장 17절입니다. 암송하셔 보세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는 새로운 창조물이라.
그는 새로운 창조물이라. 옛 것들은 지나갔으니 보라, 모든 것이 새롭게 되었도다.
옛 것들은 지나갔으니 보라, 모든 것이 새롭게 되었도다.
아멘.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는 새로운 창조물이라. 옛 것들은 지나갔으니 보라 모든 것이 새롭게 되었도다. 아멘. 여기 썼습니다. 이 구절에서 뒤에 옛 것들 그리고 새 것이라고 나왔습니다. 이거 암송하고 또 설교도 듣지만 옛 것이 뭐고 새 것이 뭔지 알 수 없어요. 한 세월 지나가야 됩니다. 또 공부 집중해야지. 옛 것은 그래도 알겠어요. 아, 나의 과거 모습이라고 이렇게 뭐 해석하면은. 근데 새 것이 됐다 그러는데 뭐가 변했어요? 변한 게 사실 하나도 없어요. 군인이라든지 경찰 같은 사람들은 제복을 입으니까는 확 변하잖아요. 민간인이었다가. 겉모습도 그렇고. 근데 우리 구원받았다고 겉으로 변하는 거 있어요? 단 한 개도 없어요. 그냥 나예요, 또. 그런데 옛 것들은 지나갔다고 그러고 새 것이 되었도다. 이거에 대해서 무지하다는 얘기입니다. 열심히 열심히 공부해야지 뭐가 새 것이 됐는지 아는데, 이 새 것이 뭔지 알기 위해서 하나님은 많은 방법을 두지만 또 공부도 해야 되지만은 고난이란 과정을 두었다는 얘기입니다. 사도행전 14장 20절부터 22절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4장. 그러나 제자들이 그를 둘러섰을 때 그가 일어나 도시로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떠나니라. 이 얘기는 그 위에서 바울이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선포하다가 돌멩이에 맞아가지고 이제 죽었다고 이제 표현이 나옵니다. 그가 죽은 줄로 생각하고는. 그래가지고 셋째 하늘 갔다 오죠. 이제 고린도후서 12장이랑 연결되는.
그 상황인데 다시 일어나 하나님이 살려줬죠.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떠나니라. 21절 그들이 그 도시에 복음을 선포하여 많은 사람을 가르치고 다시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 22절입니다. 제자들의 혼을 굳건하게 하며 그들을 권면하여 믿음 안에 거하게 하고 또 우리가 반드시 많은 환난을 거쳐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가야 하리라 하더라. 아멘. 많은 환난을 거쳐가지고 고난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왕국으로 입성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사실 구원받았을 때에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왔어요. 여기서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가야 한다는 말은요, 여기 하나님의 왕국에 정착하는 것, 완전하게 굳건하게 강하게 정착시킨다. 내가 구원받았지만은 구원받은 거 가지고 끝나는 게 아니고, 지금 새 것 얘기했어요. 또 새 것이 뭔지 알려면은 고난, 환난 거쳐서 많은이라고 앞에 써놨어요. 하나님의 왕국에 입성해서 정착한다는 얘기입니다. 아, 난 확실히 구원받았고 하나님의 뜻이 이제 뭔지 알아가기 시작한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성도가 됐을 때에 고난이 올 때에 신호, 또 징조들이라고도 얘기합니다. 크게 5가지로 나눠가지고 왜 하나님은 이런 고난을 주는지, 그리고 여기서 잠깐 예수님 고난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예수님 인생 전체가 고난이에요. 탄생서부터 돌아가실 때까지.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예수님도 고난받았기 때문에 그 얘기로 딱 정리합니다. 우리 아무 소리 하지 말고 받아들여야 됩니다. 기쁨으로 받아들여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첫 번째, 너 고난 왜 받는 줄 아냐? 세상과 격리시키려고. 너 지금껏 세상에서 열심히 살아왔다, 어울리면서. 근데 이제 하나님의 세계로 들어왔으니까는 이거 손 떼라는 얘기입니다. 충격적입니다. 요한일서 2장 15절에 한번 가볼까요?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어떤 사람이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 아멘. 16절 17절도 계속 연속해서 읽어야 되지만요. 세상과 친구 되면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님과 원수라고요. 야고보서 4장 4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 작업하는 하나님이 순서는 바뀔 수 있지만요. 첫 번째, 세상과 격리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하시는 줄 아세요? 그동안 세상에서 살면서 즐겼던 거 있잖아요. 그 기쁨, 즐거움을 메마르게 만듭니다. 별거 아닌 걸로 생각 들게 하나님이 자꾸 분리시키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본인 자신도 그 즐거움을 포기할 생각을 해야 돼요. 어디까지 가야 됩니까? 이 세상 허무하다는 생각까지, 아무것도 아니라는 생각, 여기까지 하나님은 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왜? 거기에 의존하고 지금까지 살아왔으니까. 이제 하나님 쪽으로만 돌려 세우기 위해서 전도서 1장 2절에 솔로몬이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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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도다 그랬어요. 그 가장 강력한 권력 가지고 최고의 물질을 가지고 사는 그 왕이, 통일왕국의 왕이 헛되다고. 디모데전서 6장 7절 8절 한번 가볼까요? 디모데전서 6장 7절. 우리가 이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오지 아니하였은즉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할 것이 확실하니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우리가 그것으로 만족할 거니라. 아멘. 너 당장 먹을 거 입을 거 있으면은 감사하고 만족하라 그러잖아. 놀라운 얘기입니다. 내일 일 내일 가서 신경 써라. 이게 들어와야 돼요. 하나님은 제일 먼저 세상과 격리시키는 작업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하신다는 얘기. 여기서 나오는 얘기가 이 세상을 놓아야지 뭐가 들어옵니까? 진리가 이쪽 손에 잡힙니다. 반드시 포기해야지 하나님께 붙들려요. 세상과 하나님과 같이 붙드는 걸 뭐라 그래요? 양다리 걸치고 있는 거예요. 가증한 사람이라 그래요. 하나님은. 절대 한쪽을 내려놔야지 한쪽 게 보입니다. 양쪽 거 다 잡으려고 그래요. 대부분이 거의 그러고 있어요. 이때 세상과 격리가 안 될 때에 성령님께서 사인을 보내죠. 내 영혼 속에 깊은 불안, 떨림, 여러 가지 표현을 쓰더라고요. 신앙 선배들이 이제 써놓은 책을 보면요. 내 마음이 눌린다는 얘기입니다. 아, 이거 세상에 이렇게 너무 가까이 가면 안 되는데. 그러면서도 습관적으로 그 일을 갈 때에 하나님께서 내 마음속에 번민, 온갖 갈등을 다 일으키십니다. 가지 말라는 뜻이에요, 그게.
그런데 아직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 길을 들어갑니다. 가봐야지 이제 깨닫게 되죠. 참고구절로 시편 38편 8절 적어두고요. 두 번째, 성도들한테도 새 것이 무언지 깨닫게 하기 위해서 고난을 주는데, 두 번째는 주변 관계를 정리시킵니다. 마태복음 10장 35절부터 37절입니다. 사람이 자기 아버지를, 딸이 자기 어머니를, 며느리가 자기 시어머니를 대적하여 불화하게 하려고 내가 왔나니 사람의 원수들이 그의 집안에 속한 자들이리라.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아멘. 가족, 친척, 지인, 친구, 그 사이에 과거에 없었던 긴장, 오해, 다툼, 이상한 게 단절이 돼버리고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누가 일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리하시는 거예요. 크게 이거 두 개 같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순서는 바뀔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에 하나님 집중하게 만들려고 그러는 거예요. 여기에 끌려다니는 사람들 주변을 한번 보세요. 교회 안에도 엄청나게 많아요. 예배 드리고 나가면 세상에 들어가서요. 세상 사람 만나가지고 그들과 뭐 별거 다죠. 정신이 어디 가 있어요? 그쪽에 가 있어요. 하나님 진리 안 들어가요. 그렇게 되면요. 가능하면 하나님은 분리시키려고 합니다. 시편 88편 18절 한번 가보세요. 시편 88편. 주께서 나의 사랑하는 자와 친구를 내게서 멀리 떠나게 하시며 내가 아는 자들을 어둠 속에 두셨나이다. 아멘. 이게 분리시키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근데 이게 전부 다한테는 그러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필요한 사람들, 일꾼, 그리고 남은 자, 또 죽은 자로 이렇게 올라갈 사람들을 이렇게 하지, 일반적으로 그냥 신앙생활 할 사람들은 하나님 거의 잘 안 건드리세요. 그냥. 분리시킨다는 얘기는요, 하나님께서 특별한 어떤 사명을 맡긴다든지 일을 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죠. 특수부대 분리시켜가지고 훈련시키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변 관계 정리할 때에 까닭 없이 관계가 끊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 상대편이 나를 미워하고 이상하게 이해가 안 되는 상황으로 빠지면서 사람과의 관계가 정리된다는 얘기죠. 시편 69편 4절 한 군데 더 가보세요. 시편 69편 4절에요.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내 머리털보다 더 많으며, 할렐루야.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되어 나를 멸하는 자들이 강함으로 이에 내가 빼앗지 아니한 것도 되돌려 주었나이다. 아멘. 까닭없이 부당하게 내가 코너로 몰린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관계 끊으라는 얘기예요. 정리한다는 얘기예요. 이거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거든요. 이때 대신 이렇게 세상과 격리되고 주변과 관계가 정리될 때에 이 사람 복받은 사람이에요. 제가 볼 때에는요. 죄에 대한 감각이 예민해지죠. 아, 내가 세상에 있으면서 배울 게 없구나. 사람들 관계에서도 배울 게 없구나. 거기서 내가 죄가 생기는구나. 미움이 생기고 시기가 생기고 다툼이 생기고 뒤통수 치는 것도 알고 배신당하기도 하고 이런 걸 갖다가 깨닫기 시작하기 때문에요. 여기서 멀어져 나오면 갈 데가 어디 있어요? 하나님 바라보고 같은 신앙, 구원받은 사람끼리 어울리라는 얘기입니다. 양심도 예민해집니다. 이 과정을 겪으면서 본인한테 내적 정화가 시작되는 거죠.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신호입니다. 세 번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신앙생활하면서 이제 처음으로 성도가 돼가지고 고난이 반복해서 계속 옵니다. 이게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고 1단계에서 정리하고 또 뭐 1단계에서 정리하고 그 다음에 또 성장하면 2단계 정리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돼 있죠. 이 반복적 주제라는 얘기는요. 신앙생활하면서 계속해서 같은 주제가 어떤 특정한 시기에 들어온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순종이라는 단어가 계속 들어와요. 순종해야 된다. 설교 들으니까, 책 보니까, 또 뭐 방송을 들으니까 순종해야 된다. 하나님이 그 길로 데려가신다는 사인입니다. 또 인내라는 단어, 성경의 특정한 단어, 고난이라는 단어, 치유라는 단어, 또 십자가라는 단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세 군데 마태복음 10장 38절, 마태복음 16장 24절, 누가복음 9장 23절 이런 게 연속적으로 보이면서 계속 본인한테 접근이 된다는 얘기는 실제로 너가 지금 지식으로 하나님 말씀 정보로 듣고 있는데 이제 이게 실제화 시키겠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훈련으로 들어가려고. 당연히 고난 겪어야 됩니다. 이걸 내 걸로 가지려면은.
하나님 말씀이 나를 깊이 찌르고 들어오는 거죠. 히브리서 4장 12절에 양날 달린 검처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갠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어떤 성경의 특정한 주제라든지 단어가 반복적으로 나한테 들릴 때에 고난으로 하나님은 집어넣어야지 이게 내게 됩니다. 듣고서는 절대로 정보밖에 안 됩니다. 하나님 말씀은. 우리는 거쳐야 돼요. 그래서 실제로 배워야지 하나님께 내게 되지, 아는 것을 알게 되지, 들어가지고 나 다 알아? 100% 거짓말이에요, 그건. 그래서 오랜 시간 훈련 받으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요한복음 8장 31절 32절 아주 잘 아는 구절입니다. 그렇지만 또 성경 읽으면 또 새롭죠. 요한복음 8장 31절 이에 예수님께서 자기를 믿은 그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제자가 되는 길. 두 번째, 또 너희가 진리를 알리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내가 진리 하나를 품으면요 드러나게 돼 있어요. 그거는 내 모습에서, 내 얼굴에서, 내 몸에서. 그래서 세상 사람이 다 바들바들 떨고 있어도 본인은 안 떤다는 얘기입니다. 두려움 없이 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살아있는 말씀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상태, 여기 지금 이런 거 다 좋은 거예요. 우리는 고난이라고 표현하지만요, 실질적으로 하나님 뭐예요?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려고 그러는 거예요. 과거에 내가 세상에서 살 때 사고방식을 없애버리고 하나님의 세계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말씀으로 준비시키고 세상과 격리되고 사람들과 분리되어 있는 당 갔다가 하나님이, 성령님이 직접적으로 인도하시면서 훈련시키는 겁니다. 네 번째, 길이 막힙니다. 전후 좌우를 다 돌아봐도 아무것도 안 보여. 근데 하나님은 사인을 반드시 줍니다. 사도행전 16장에 한번 가보세요. 막아서는 모습이 그대로 나옵니다. 성령님을 통해서. 사도행전 16장 6절. 이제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지방을 두루 다닌 뒤에 성령님께서 그들에게 아시아에서 말씀을 선포하지 못하게 하시더라. 바울 사도 일행이 지금 터키 지방입니다. 돌아다니다가 위로 올라가려고 그러죠. 근데 성령님이 막아섰다는 얘기입니다. 7절에 보세요. 그들이 무시아에 이른 뒤에 비두니아로 들어가려고 애쓰되 성령께서 그들을 허락하지 아니하심으로 그들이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더라. 그리고 이제 밤에 환상이 나타나가지고 바울사도에게 마게도니아, 유럽으로 건너라. 그래서 유럽으로 복음이 들어가는 겁니다. 이때 만약에 바울 사도가 빡빡 우겨가지고 아시아로 갔으면요, 우리나라도 그때 들어왔을 거예요. 실질적으로. 육지 따라서 중국 거쳐가지고 쭉 들어왔을 텐데, 하나님의 뜻은 유럽으로 건너가서 유럽에서 미국으로 돌아서 태평양 건너서 대한민국으로 140년 전에 들어온 거예요. 제일 끝 무렵에. 이건 뭐 하나님의 계획이니까. 여기서 중요한 얘기는 뭐예요? 성령님이 내 앞길을 막아선다는 얘기입니다. 뭔가 하려고 그럴 때에. 이거 민감하지 않으면 몰라요. 그냥 뭐 내가 그래서 우기고 가는 게 대부분이에요. 자기 방식대로. 문이 닫혔다 그러죠? 길막 문이 닫히고 또 문자로 쓰면 사면초가라 그럽니다. 내면이 전부 다 가로막혀가지고 사면초가는 사자성어죠. 그리고 내가 실패하지 않았는데도 이유 없이 자꾸 길이 딱딱딱 끊기면서 막힙니다. 무슨 얘기하는 겁니까? 이제는 방향 전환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사인을, 하나님은 사인 없이 일하시지 않습니다. 배낭간에 확 뒤집고 이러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사인을 줍니다. 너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근데 당사자가 자기 고집 계획대로 우기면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가 치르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길이 막힐 때에 특징적으로 드러나는 게 기도하라. 이게 압박감으로 옵니다. 그래서 막혔을 때에 기도하면은 살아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압박감, 내 안에 성령님께서 부담을 주시거든요. 예레미야 29장 12절 13절에 한번 가보세요. 예레미야 29장. 그때 너희가 나를 부르고 가서 내게 기도하리니 내가 너희 말에 귀를 기울이라. 또 너희가 너희 마음을 다하여 나를 찾으면 나를 찾고 나를 만나리라. 아멘. 예레미야 33장 3절도 마찬가지잖아요. 찾으면 만나주신다고. 기도하라는 얘기죠. 그런데 이때 기도를 안 하면 어떻게 됩니까? 속이 답답하고 영적으로 막히고 갈팡질팡하게 돼 있어요. 기도하면 중심이 서면서요, 마음에 안정이 오고 이해할 수 없는 평안이 나를 지배합니다. 지구가 뒤집어지고 지진이 일어나도요, 나는 평안한 마음으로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도 걸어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길이 막힐 때에 두 가지가 나타나죠. 그 막힌 길을 뚫으려고 계속 무지막지하게. 누가 막고 있어요? 하나님 막고 있는데 그 뚫려요? 안 뚫려요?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게 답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시간에 그 문을 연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나한테는 평안을 주면서 이 쉬운 길을 놔두고 대부분 경험 없으면 어려운 길로 자기 스스로 찾아 들어갑니다. 안타깝죠. 이제 마지막으로 제일 이제 힘든 시간이, 이런 거는 그래도요, 겪어보니까 그냥 할만해요, 사실은. 근데 요게 제일 저도 힘든 것 같아요. 마지막에 하나님이 침묵하실 때가 있어요. 무슨 얘기냐? 과거에는 생활하면서 은혜니 평안이니 사랑이니 막 이런 거를 그래도 느끼면서 그리고 즐기면서 힘들어도 이렇게 하나님과 나가 동행하고 임재 속에서 살아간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어느 날 하나님이 그걸 딱 끊어버립니다. 시편 88편 14절 가보세요. 시편 88편 14절에 주여 어찌하여 나의 혼을 던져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내게 숨기시나이까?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시편 27편 9절에 가보세요. 하나님이 얼굴을 숨기신다. 하나님이 침묵하신다는 얘기예요. 아무 사인도 없고 징조도 없고, 그래서 과거에 내가 하나님을 진짜 만났나? 내가 구원받았나? 이런 정도로 고통 속으로. 시편 27편 9절에요. 주의 얼굴을 내게서 멀리 숨기지 마시고 분노하사 주의 종을 버리지 마소서. 주께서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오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나를 떠나지 마시고 나를 버리지 마소서. 아멘. 하나님이 외면하고 계시는 시간. 이런 시간이 사실은 제가 많은 책을 보면서 신앙 선배들도요, 가장 고통스러운 시간이라고 하더라고요. 기도를 해도 아무 감각이 없고 아무리 하나님을 찾아도 계시는지 안 계시는지 신앙을 잃어버릴 수 있는 경지까지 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실 때에 업그레이드도 당연하고요. 여기는 크게 업그레이드 됩니다. 두 번째, 큰 영적 전쟁을 대비시키기 위해서 영적 전쟁. 무슨 얘기입니까? 폭풍이 올 때게 뭐예요? 고요하다가, 그죠? 그리고 또 폭풍의 눈 안에는 고요하다 그러죠? 이런 식입니다.
어떤 상황이 큰 일이 벌어지기 전에 하나님께서 예비하면서 준비시키는 시간, 이 침묵 시간에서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때 내가 하는 일을 그냥 꾸준히 계속하는 게 답입니다. 하나님이 안 계신다고 여기서 신앙 버리는 사람도 있고 세상으로 돌아가는 사람도 있고 별 사람이 다 나온다고 얘기하는데요. 꾸준히 살아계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나를 큰 단계로 올려 세우기 위해서 이런 침묵, 일반적으로는 잘 안 옵니다. 어느 영적 단계에 올라간 분들한테 온 현상이지. 시편 46편 10절에 한번 가보세요. 시편 46편 10절. 가만히 있으라. 그리고 내가 하나님인 줄을 알지어다. 내가 이교들 가운데 높여지고 땅에서 높여지리로다. 아멘. 답이 이거예요. 하나님이 침묵하실 때 나는 가만히 있으라는 얘기는요, 매일 그냥 계속 신실하게 꾸준히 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인 줄을 알지어다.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는지 보라는 얘기입니다. 거기서 우왕좌왕하면서 내가 잘못 믿었나? 괜히 뭐 내가 구원받은 것 같아? 그리고 실체도 이거 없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온갖 일이 다 일어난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때 큰 일을 준비하고 계시고 어쩌면은 개인한테도 큰 영적 전쟁이 다가올 때에 준비시키는 과정이라고 결론이 나 있습니다. 5가지 봤습니다. 고난이 성도들한테 필수입니다. 필수. 이건 선택이 아니고 하나님의 왕국으로 입성하는 게 아니고 정착시키는 거죠. 세상과 격리시키고 주변 관계, 인간관계죠. 그리고 어떤 성경의 특별한 주제가 반복적으로, 그리고 길이 다 막혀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이는 상황. 그래도 하나님은 계십니다. 인도하시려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침묵이 뭘 의미하는지 공부했습니다. 이런 과정을 거쳐서 우리는 어디에요? 하나님 나라에 점점 확실하게 정착하는 거예요.